오메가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어, 이거의 근, 하나의 근이구나. 여기 일차항의 계수가 플러스 일이어야 근의 공식에 의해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자, 그럼 여기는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게 와야 되고, 그리하여 이거를 전개를 하면, 그러므로 오메가, 이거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일만 넘기는 거죠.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라는 귀한 거를 뽑아내셔야 돼. 이거 보시고. 그 물론 이제 이것도 이용을 할 거야. 그럼 이 사 차 방정식의 근이 요거라고 했으니까 사 차 방정식의 인수로 이 식을 꼭 가져야 된다는 거지. 그 이 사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를 한다면 한켠에 이제 곱게 요게 들어가 있을 것이다. 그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어떤, 어떤 그런 뭐 블라 블라 그런 것들이 올 것이고, 그거를 전개를 하면 이 사 차가 될 것이고. 문제 좋네요, 아주. 그러면은 제 오메가 세제곱 덕분에 차수가 다운이 되겠죠. 요거의 한 근이 오메가니까 요거를 냅다 대입을 하면은 오메가 네제곱, 오메가 문제는 차수를 다운시키는 거지 뭐. 자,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니까 얘네들을 다운을 한번 시켜볼까요? 사실 얘도 다운시킬 수 있어. 여기서 근이 물이 아니 허근이 여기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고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요거 대신 써도 되죠. 여기 자리에. 그래서 오메가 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분의 이 오메가 플러스 일은 요건 이제 영이라고 문제에서 그랬어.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에이비는 실수라고 했단 말이지. 그러면 실수 부분은 이렇게 되고 허수 부분은 각자가 이제 영이어야 되니까 어, 그럼 기역이 맞는 거야. 우리가 이제 여기서의 근 하나가 오메가라고 했고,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라는 것도 밝혀냈고, 그 오메가는 요거 보이죠? 요 이 차식, 요 이 차식에서 오메가가 비롯되었고, 다른 근 하나는 켤레 오메가일 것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는 일이고 여기 있잖아. 요거에서 지금 오메가 제곱이 나와가지고 니은 지금 판단하는 중이야. 니은 오메가 세제곱이 오메가 제곱 곱하기 오메가인데 오메가를 이쪽 변으로 보낼게요. 이렇게. 그 오메가분의 일은 잘 봐. 좀 전에 지금 합과 곱을 요걸 해놨잖아. 켤레 오메가는 오메가분의 일이야. 맞지? 오메가를 저쪽으로 싹 보낸 거야. 되니? 그럼 얘는 결국 켤레 오메가와 동일하다는 뜻이거든. 그러니 니은이 맞니? 맞죠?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켤레와 동일하다라는 게 성립이 되므로 맞지. 되게 되게 지금 되게 좋은 문제야. 십삼 번이. 진짜 좋은 문제야. 중근을 갖기 위해 A, B의 순서쌍을 찾아내래. 우리가 아까 이제 대충 인수분해를 되면, 인수분해를 하면 그런 꼴이 나오겠구나 하고 짐작한 게 있지. 얘는 꼭 가져야 되고 인수로. 뭔진 모르겠으나 이런 이 차식이 있고 쟤를 인수분해 했을 때 어, 여기 봐, 보셔요. 상수항이 플러스 일이거든. 여기는 플러스 일일 것이고 일 차항만 뭔가 이런 미지수로 두자. 문제 한번 봐요. 중근인 실근. 허근이 중근이면 안 된대. 중근을 갖는데 그게 실근이어야 된대. 근데 여기서는 이미 허근이 발생을 해버리지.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거는 여기뿐인 거야. 이게 중근을 가지려면은 그렇지, 완전 제곱 꼴이 돼야 되니까 K는 플러스 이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K가 플러스 이일 때 여기다가 이를 쳐놓고 전개를 싹 하면 뭐 이런 계수가 나오겠지? 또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다가 싹 쳐놓고 전개를 싹 하면 A, B가 다르게 나오겠지? 두 개 맞죠? 그러면. 아이고, 문제 참 좋네요.